지금 보시는 저 커다란 친구가 흡음재이고 정사각형으로 생긴 저 작은 친구는 차음재와 흡음재 모두 합쳐져 있는 방음보드입니다. 일단 8일차에는 네이버에서 산 방음보드와 타일 카펫을 들고 와서 시공해주는 모습입니다. 보통은 그냥 붙이실 건데 꼭 한번 털고 붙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먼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신발 신어야겠다. 먼지 개 많네. 느껴진다.
두 명에서는 절대 다 못 끝낼 것 같아서 친구를 긴급하게 불러 작업 중입니다.
퇴근 완료.
부엌을 파괴하는 날입니다. 보통 같으면 집에 부엌이 하나씩 있을 건데 저희는 평수가 워낙 작아서 부엌을 제거하고 시청각실로 만들기로 합니다. 부엌을 제거하며 바퀴벌레, 쥐 등등이 있을 것 같아서 부엌에 들어가는 것조차 꺼려했는데 다행히도 거미 100마리 정도, 모기 20마리 정도, 바퀴형 2마리 정도만 나와서 정말 다행입니다. 부엌 찬장을 어느 정도 제거하고 드디어 벽지를 제거하는 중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높이가 180cm 정도라서 서서 움직이는 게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부엌 장을 드러내니 훨씬 심각했습니다. 출처도 모르겠는 벽지가 10겹 정도 붙여져 있었고 콘크리트 못이 10개, 왜 있는지 모르는 대리석 등 벽 수준이 쓰지를 못할 정도로 정말 안 좋았습니다. 드디어 벽에 물을 묻히는 중입니다. 옆방에서 하루종일 벽지 제거만 한 게 헛되이지 않았다는 걸 증명할 시간입니다. 처음이었으면 또 일일이 손으로 했을 건데 이제 벽지 제거의 숙련도가 많이 올랐습니다. 천장 벽지는 처음 제거해보는데 보시는 것처럼 벽지가 한 번에 잘 안 떼져서 그냥 갈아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야! 왕건이다, 왕건이다, 왕건이다.
잠깐, 잠깐, 잠깐.
애가 잘 주십시오.
니네는 맨날 나보대치.
드디어 타일 카펫이 배송이 왔습니다. 이때 같이 온 스티커와 실리콘을 함께 시공하여 접착력을 높여주는 모습입니다. 벽에 구멍난 곳을 메꾸기 위해 시멘트까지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수평을 맞추기 위해 레이저 레벨기까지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어느 정도 완성한 모습입니다. 에어컨이 들어와야 될 공간하고 천장 쪽만 끝나면 공사가 마무리가 됩니다.
다 숨었는데 아까 존나 많아.
들어가라.